네, 다시 나왔습니다. 아, 부엉산 전망대에서 쭉 내려왔습니다. 아까 올랐던 길로 내려온 게 아니고 반대편으로 내려왔습니다. 어, 여기 이제 생태 탐방로라고, 아, 이것도 이제 갈맷길에 포함이 되는데, 어, 원래 그 팔 다시 일 구간 정규 코스는 아니고 번외 코스라고 해야 됩니까, 이걸? 뭐 하여튼
괜히 싹 다 높인다대. 기름기 그런 거 다 빠지피는 기라. 근데 나는
아, 근데 이게 아마 녹조가 심하게 낀 것 같네요. 아, <clears throat> 그래도 바로, 바로 옆 앞에, 옆에 이제 좌측으로 호수를 끼고 이렇게 오솔길을 걷고 있으니까 운치도 있고 좋네요. 아까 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 아까 부엉산 전망대에 갔을 때는 바람이 하나도 안 불더라고요. 오, 그래서 좀 후덥지근하고 땀도 나고 하는데 여기서는 선선하니 좋네요. 바람이 불지는 않는데 아마 여기 숲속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 선선하니 좋긴 좋네요. 바람이 부는, 부는 건 아닌데 이게 아마 호숫가고 울창한 숲으로, 숲이라서 그런 것 같은데. 아카시나무. 그러고 보니까 아카시아가 다 졌네요. 그 원래 오월달에 아카시아 꽃 피면 진한 아카시아 향 좋은데, 예전에 그 롯데껌 광고였습니까? 아름다운 아가씨 어찌 그리 예쁜가요? 아, 아카시아 껌, 이런 광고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이거는
전망대까지 올라가 보는데.
맨발로 걸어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네요. 여기는. 여기에는 텃밭도 있고, 아이고, 아이고, 어우, 대나무. 또 여기 대나무로 이 뭐라고 해서 철책, 아, 철, 철책이 아니고 죽책이라고 해야 되나? 만들어 놨네요. 은사시나무.
<clears throat> 여기 건강 더하기 뱃살 빼기. 아, 오, 한번 건너가 볼까요? 이십오 인치, 이십사 인치. 이게, 이게 저번 주에 했던 그거 초등학생 거 아닌가? 어깨가 안 들어가던데. 오씨, 그러네요. 이거는 아예, 아예, 아예 들어가지지가 않네요. 아, 이십육, 이십칠. 스몰. 이거는, 오, 아, 빠졌네. <laughs> 빠져나왔다. 그 다음에 이거는 또 뭐, 여기는 이제 쉽게 빠져나가겠죠. 샥. 뭐, 라지. 이거는 거의 뭐, 그 다음에, 아이씨, 재미없다. 그러니까, X 스몰은 제가 못 빠져나가고요. 이거는 배가 나와서가 아니고, 이게 가슴이 걸리네요. 아, 이 보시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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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씨. 아, 아가씨, 어찌 그리 예쁜가요? 아, 아무튼 이십육, 이십칠 인치부터 이제 저는 들어가지네요. 아름다운 아가씨, 어찌 그리 예쁜가요? 아, 아카시아 꽃. 야, 하늘도 이제 완전히 갰네요. 아무튼 장마가 시작이라고 시작이 됐으니까, 어, 일요일에 비만 오지 않는다면, 어, 저희 여행은 계속될 겁니다. 음.
음, 이 보다시피 녹조가 좀 심하긴 심하네요. 오우.
상당히 넓은 거야.
이 길은 들어가지 말라고 해놨네요. 생태탐방로 안내. 현치. 아까 여기 부엉산에서 쭉 내려왔죠. 대숲길 지나고 쭉 땅매산.
이 길로 올라가면 됩니다. 어. 어찌 그리 예쁜가요? 맨발로 걸으시는데 저는
무 보고 또 오 킬로그램 하면 뭐.
진짜 까매. 다리. 이것도 아, 꽃이 많이 뜯어졌네. 그래도 밤나무도 많이 있는 거고, 약간 꽃답
그래서 그 다음부터 달려왔던 또 같이 가나.
뱀 출몰지역 편백. 아, 편백숲이네요. 음, 음, 이 묘목 심어놨네요. 편백 묘목. 어? 아름다운 아가씨, 어찌 그리 예쁜가요? 아가씨 예뻐. 현위치. 아까 제가 온 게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원래 정규 코스인데 제가 이렇게 가서 부엉산을 가지고 이렇게 내려왔죠. 여기가 중간 인정되네요. <clears throat> 팔 다시 일 중간 인정돼.
서로 우리 시어머니가 보기에는 자기 아들 이름 가면서 알기고 맘마 같은데 저런 걸 원하겠는 게라.
팔각정.
그래 가가지고 가지고 내 우리 아들 죽는 거라 출출인데 소리인데 이런 소리도 말하고. 그래서 우리 엄마가 안, 우리 우리 집에서 안 치워갖고 하고 있는데 하다 우리 아저씨 그 사람 돈이 어디에 그 사람이 우리 엄마가 선거를 가지고 집에 가보자 해서 간대나. 좀 있으면 뭐 신골만큼 첫 번으로 좀 있으면 돌아가 좀 있으면 쭉 돌아간다.
어,
그래서 저렇게 약한 거 약하고 적은 거를 저 칠남매 맞이 보내가 내가 지옥에 갔다 저, 저 연행이 식어서 안 치워야 참 얼마나 했다.
음, 왜 잠을 자겠나? 네.
이래도 지 백대로 해야 안 되대. 그래서 살아보니까 그래도 딸 여섯 중에서는 시집은 제일 잘 왔어. 부잣집에 남자를 처음에는 막 서른 이 고등학교 갔다 조선역 다 조선집이 다 가가지고 그래서 아저씨가 막 차도 청년해놓고 고등 처리를 잘하고 대수 같은 일도 잘하고 어려서 처리를 잘하니까 뭐 그런 여자들 살기 초월해.
살기
아이고, 이게 참, 이름 뭐지, 꼬리. 식구들 많아도 사람들 잘해주면 좋은데.
노린재나무, 명장정수사업소 사 킬로미터 남았네요. 한 사 킬로미터 왔고
저 가까.
아, 이거 가자.
네.
성평 병원 간게는 내가 의사가 어디서 왔어? 응. 그래, 그 의사가 딱 보더만은 야, 갔다 왔더니 혈압이 높고 갔다 그래, 검사를 했어.
쭉 황토길이 계속 이어지네요. 어, 일단 이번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찾아오죠.